안녕하세요. 그레이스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집은 얼바인 Woodbury 커뮤니티에 위치한 방 3개, 화장실 2개 반 콘도이고요. 1773 square feet의 two story 콘도입니다. 가격은 78만 5천 불에 나와 있고요. 왼쪽 two car garage에서 나와서 계단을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을 올라와 왼쪽으로 들어가면 부엌과 거실이 있고요. 거실은 나무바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이 많아서 밝고 앞쪽에는 아담한 발코니가 있습니다. 거실 창문으로 밖을 보시면 corner unit이라 private하고요. 앞 유닛과 거리가 좀 있어서 다른 단지보다 더 private합니다. 부엌 왼쪽 뒤엔 powder room이 있고요. 오른쪽에 세탁실도 있습니다. 그리고 small closet도 있습니다. 이젠 거실과 부엌을 다시 지나 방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왼쪽으로 master bedroom이 있고요. 마스터 화장실에는 bathtub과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walk-in closet도 두 개나 있습니다. 자, 이제 master room을 나와서 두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 나오기 전 왼쪽에는 화장실이 있고요. 이 화장실은 방 두 개랑 같이 share하는 겁니다. 여기는 방이고 그리고 second bedroom에는 walk-in closet이 좀 넓은 게 있습니다. 창문도 있어서 좀 밝고요. 네, 이제 second bedroom 나오시면 두 번째 방에서 나오시면 세 번째 방 옆에 작은 수납장이 있고요. 그 옆에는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에 closet도 있고요. 세 번째 방에서 보이는 바깥 풍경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